오늘도 새벽에 만나는 하나님 이 시간에 잘 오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새 하루를 주십니다. 우리에게 새 하루는 선물입니다. 우리가 갖고 싶어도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로 하나님이 허락해 주셔야만 받는 그 새 선물을 우리가 기쁨으로 보내게 하여 주시되 그 기쁨이 하나님이 주시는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세상에서 기쁨을 찾고 세상에서의 희망을 찾고 세상에서의 소망을 찾는 것도 참 중요하지만 그 너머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과 소망과 하나님으로 인해 얻는 즐거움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아모스 7장입니다. 아모스 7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모스 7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아모스 7장입니다. 1절에서 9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왕이 풀을 벤 후 풀이 다시 움돋기 시작할 때 주께서 메뚜기를 지으심에 메뚜기가 땅의 풀을 다 먹은지라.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주 여호와께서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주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내게 보이신 것이 이러하니라. 다림줄을 가지고 쌓은 담 곁에 주께서 손에 다림줄을 잡고 서셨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다림줄이니이다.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다림줄을 내 백성 이스라엘 가운데 두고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이삭의 산당들이 황폐되며 이스라엘의 성소들이 파괴될 것이라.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치리라 하시니라. 아모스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이제 앞으로 5가지 환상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선 그 중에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의 환상이 보여지는 장면입니다. 그 중에 첫 환상은 메뚜기 환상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 메뚜기를 보내서 그 메뚜기가 모든 풀을 다 갉아서 먹어버리는 장면입니다.
메뚜기가 나타나니 이제 남아있는 음식들이 다 사라지는 거죠. 식량, 곡식들, 풀들 모든 것이 다 사라집니다. 그런데 이 모습은 굉장히 처참한 광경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그렇게까지 상상하지 못할지 몰라도 이 환상을 본 아모스는 이 환상을 보자마자 하나님에게 이야기하죠. 2절 뒷부분에 주 여호와께 청하건대 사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이까 하매. 이게 뭐냐면 하나님 여호와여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야곱이 아직 어리고 연약하니 어떻게 이 일을 견딜 수 있겠습니까? 바로 그 말입니다. 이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이 재앙, 메뚜기 떼로 모든 풀들이 다 갉아먹히는 이 재앙을 보면서 이 연약한 자들이 이걸 어떻게 극복을 하겠습니까? 이 처참한 현실을 어떻게 이겨내겠습니까? 라고 하나님에게 간청을 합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3절에 이에 뜻을 돌이키셨으므로 이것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이 뜻을 돌이킵니다. 그래서 이걸 이루지 않습니다. 두 번째 재앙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불의 재앙입니다. 이 불이 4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불로 징벌하게 하시니 불이 큰 바다를 삼키고 육지까지 먹으려 하는지라. 불이 얼마나 강력한지 육지도 삼키고 바다까지도 삼키려 한다고 말합니다. 물을 삼킬 정도의 불이면 감당할 수 없는 거죠. 이 환상을 본 아모스가 끔찍하죠. 이 결론, 이 결말이, 이 상황이 눈에 보여지는데 어마어마한 재앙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 다시 또 똑같이 간청을 합니다. 4절에 보니, 5절에 보니 이에 내가 이르되 주 여호와여 청하건대 그치소서 야곱이 미약하오니 어떻게 서리까 하매. 그러자 6절에 주 여호와께서 이에 대하여 뜻을 돌이켜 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것도 이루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또 간청하자 하나님께서 뜻을 돌이킵니다. 이 말씀을 보니 우리가 정말 중보기도에 대해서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중보기도의 힘이 대단해요. 중보기도의 능력이 대단해요. 이 기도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서 하나님에게 기도하고 간구하죠. 어떤 것까지 이룰 수 있을까? 하나님이 이미 재앙을 보여주시면서 예고된 재앙이었는데 이 한 사람 아모스가 하나님에게 불쌍히 여겨달라고, 사하여 달라고, 용서해달라고, 어떻게 이걸 견디겠습니까? 이걸 견뎌낼 수가 없습니다. 라고 애원하자 하나님이 아모스의 간청을 듣고 뜻을 돌이키는 장면이 두 번에 걸쳐 나옵니다. 중보자 한 사람이 있으니 그 중보자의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겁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안에 내 주변에 있는 사람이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고 스스로 그걸 극복하지 못할 때 내가 다른 것은 도움을 줄 수 없어도 간절하게 기도해야 되겠구나. 정말 이 아모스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하나님에게 중보기도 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하나님이 뜻을 돌이킬 수 있겠구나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늘 익숙하고 안다고 생각하지만 말씀을 비추어 보니 이런 끔찍한 재앙도 하나님이 아모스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도 뜻을 돌이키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중보기도를 쉬는 일을 멈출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 중보기도를 쉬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눈에 보여지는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가장 파워풀한 일은 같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간청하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 중보기도의 능력이 여러분에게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에게도, 형제, 자매, 가정, 직장 동료나 친지들에게까지도 이것이 여러분의 기도의 응답 또 능력의 경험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다림줄에 대한 환상입니다. 이 다림줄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공사 현장 이렇게 해서 벽돌을 쌓거나 이렇게 건물을 올리거나 할 때 그때 보면 다림줄을 내리죠. 그럼 이게 수평이 맞는지를 보는 겁니다. 이 벽이 뒤틀어져 있는지, 이것이 옆으로 기울어져 있는지, 줄이 맞지 않는지 다림줄을 내려보면서 정확하게 측정을 하는 겁니다. 이건 눈대중이 아닙니다. 다림줄을 내리면 아주 정확하죠. 중력에 의해서 가장 정확한 기준이 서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다림줄을 보여줍니다. 아모스에게 다림줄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고 심판하신다면, 그리고 징계와 심판만이 아니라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이 감각으로, 느낌으로, 편견으로 우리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림줄을 내려서 이것이 얼마나 객관적이며 이것이 얼마나 정확하며 이것이 얼마나 사람들이 이리저리 핑계대고 다른 이야기를 꺼내도 그 모든 말 한마디 한마디들이 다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받아들일 수 없는 사실과 다른 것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다림줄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근거는 정확합니다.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다림줄을 내려서 우리의 모든 삶을 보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건 참 두렵습니다. 하나님의 다림줄이 우리에게 모두에게 내린다면 누구는 예뻐하고 누구는 특별히 미워하고 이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다림줄을 내릴 때 고대에 보면 아브라함은 왜 그렇게 이뻐했고 다윗은 왜 특별히 그렇게 애정을 가졌나? 그러나 사울 왕 같은 경우는 왜 그렇게 저주스러웠나? 왜 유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태어나지 않았으면 하는 인간처럼 돼버렸을까? 그런데 이 다림줄을 볼 때는 하나님은 정확하게 그 기준을 두고 보셨다는 걸 보니 우리가 특별히 하나님의 편견, 선입견, 하나님이 주시는 특별한 다른 사람에게만 애정이 아니라 정확한 하나님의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이 기준에 딱 하나님의 다림줄을 내리자 아모스 선지자가 더 이상 하나님에게 말하지 못합니다. 용서해달라고 말도 꺼내지를 못합니다. 앞에 두 번째 메뚜기와 불의 재앙이 내려올 때는 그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들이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했는데 다림줄에 대한 것 내려지자 아모스가 말을 꺼내지 못합니다. 너무 명명백백했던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다림줄이 우리에게 내려올 때 다림줄이 내려와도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긍휼 얻을 만한 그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를 사시면서 내 개인적인 기준이나 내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다림줄의 기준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에게 내보이며 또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가 온전하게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다림줄이 우리에게 내려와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아름답게 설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세상의 죄 가운데 멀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